혁신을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 혁신에 따라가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에 속하고 계신가요? 실패에 두려워하지 않고 모험을 즐기며 그로 인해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리더, 그리고 성공으로 가는 씨이오가 아닐까 하는데요. 따라가는 기업이 아닌 따라오게 하는 기업을 클로즈업 기업 현장에서 지금 소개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원위기, 기후변화, 물 부족 등이 미래의 위험 요인으로 부각되면서 환경산업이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최근 다양한 환경 이슈로 인해 환경산업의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뛰어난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환경산업의 리더 기업을 만나봅니다.
저희 기업은 창조와 개혁, 융화와 협동, 책임과 실천 등의 경영 이념을 통해 고객의 성공을 이끌고 그 성공을 바탕으로 함께 성장해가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주로 반도체 및 반도체 유사 업종에서 발생되는 폐수, 대기오염 방지 설비의 설비와 시공에서부터 친환경 기술 개발까지 환경산업 전반에 걸쳐 숙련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환경 전문 회사로 성장해 왔습니다. 항상 쾌적한 생활 환경과 자연, 인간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깨끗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자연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환경 경영의 선두기업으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들은 한 단계 진화된 집진 설비와 acid wet scrubber, 가스 플랜트에 적용되고 있는 각종 toxic 가스용 정화 처리 장치 등 신기술 적용 설비들을 제품화함으로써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
다양한 환경오염 방지 시설들을 선보이고 계시는데요. 이 그중에서도 대기오염 방지 시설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기업은 오랫동안 반도체 및 반도체 유사 설비, 설계, 시공으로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소형 scrubber는 물론 중대형 scrubber 설비와 산업용 필터 등을 개발, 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 같은 모든 기술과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물론 이들 기술의 장점을 접목한 다양한 하이브리드 장치들을 개발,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이 생산하는 scrubber를 포함한 모든 제품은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등록은 물론 지식경제부와 기술표준원으로부터 엔이피를 획득했을 뿐만 아니라 씨이 인증까지 취득함으로써 대기환경업계에서 다방면으로 기술 및 품질의 우수성을 입증하고 있다.
수질 환경에 관해서도 남다른 기술력을 보유하고 계시다고요?
저희 회사에서 주로 설계 및 시공하는 반도체 발생 폐수는 분해가 어려운 물질들이 대부분입니다. 폐수 처리에 사용되는 수중 미생물의 농도와 특성을 향상시킬 목적으로 사용되는 담체를 구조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담체의 재질 및 형태가 미생물의 특성에 맞도록 제작되어 있어 미생물이 밀집하여 성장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합니다. 생물 분해 기능으로 비오디, 에스에스는 물론 질소까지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 공정은 활성 슬러지법, 에이오, 에이투오 등의 포기조 고효율 하수 처리 기술로서 여재에 부착된 미생물막 두께는 백에서 삼백 마이크로미터이며 여재 표면뿐 아니라 여재층 내 공극에도 미생물막이 형성되어 미세한 입자까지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들의 기술은 처리 목적에 따라 다양한 적용이 가능하여 이 차 처리 공정으로 하폐수의 유기물 제거, 질소 및 인 동시 제거와 개별 제거가 가능하다. 또한 삼 차 고도 처리 공정에 적용하는 경우에는 처리수의 재이용이 가능한 수준까지 완벽한 처리가 가능하다.
이곳의 scrubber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뛰어난 효율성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술력이 축적되어 있는 덕분일 것 같아요.
저희 제품은 기존 scrubber 설비에 비해 설치 부지와 설치 비용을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으며 불소, 염산가스의 경우 대부분 일 피피엠 이하까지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인증을 획득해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으며 지속적인 제품 개발 연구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설비에 대한 특허와 인증으로 설비의 공신력을 높여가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강화돼가는 환경 규제, 그리고 기업들의 환경의식에 대한 제고로 이들의 제품들은 쾌적한 산업 현장을 만드는 최적의 기술로 각광받고 있다.
이런 첨단 기술에 만족하기보단 계속해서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저희 기업은 환경산업을 단순한 사업으로 생각하지 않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추구하며 저희의 기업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의 일환으로 저에너지 사용 및 고효율 제품을 꾸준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개발을 통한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 저감 목표 달성과 국내 원천기술 확보를 통한 기술 경쟁력 강화로 세계 시장 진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회사가 설립된 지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각 부서에는 오랫동안 환경 분야에서 활약해온 전문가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저희 기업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더 좋은 환경을 우리 후세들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었기 때문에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지구의 깨끗하고 맑은 공기와 자연을 우리 후손에게 되돌려줄 수 있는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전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점차 악화되어가는 환경 문제, 그리고 더욱 규제화되어가는 산업 환경 문제, 오늘 만나본 이들의 환경 설비로 세계 최고의 그린 비즈니스 환경을 구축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질병 없는 세상에서 오래 살고자 하는 인류의 꿈은 의료계의 막대한 성장과 더불어 비약적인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오늘은 그중에서도 플라즈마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의료기기를 선보이며 현대인들의 무병장수의 바람을 실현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건강하게 삶을 살고자 하는 바람은 성별과 세대를 구분짓지 않는 모두의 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꿈을 현실로 만들고자 biomedical 분야에서 저온 플라즈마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의료기기들을 개발하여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생물학적 효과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최근 질강 플라즈마 치료기기와 손 플라즈마 치료기기를 개발하여 선보이고 있으며, 이와 더불어 초음파 탐침 전용 소독기 등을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설립해 대한민국 최고의 의료기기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는 이들 기업. 특히 권병수 대표는 현재 산부인과 의대 교수로 인재 양성과 더불어 대학병원에서 산부인과 부인종양 환자 진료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는 산부인과 의사로서 그동안 환자 진료와 수술을 하면서 느꼈던 미충족 의료 수요들을 파악하고 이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하는 의지로 저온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한 다양한 의료기 개발에 뛰어들게 됐다.
일반적으로 저온 플라즈마는 물리학이나 화학 분야에서 고체와 액체, 기체에 이어 이온화된 제사의 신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크게 전기적 특성, 물리적 특성, 화학적 특성을 포함하며 이 중에 산소활성종과 질소활성종 등의 화학적 특성을 활용하여 살균이나 염증 완화, 상처 치유와 치아 미백, 그리고 암치료 분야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들이 선보인 질강 플라즈마 치료기의 경우 자궁경부암 세포와 함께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알려진 인유두종 바이러스 제어에 뛰어난 효과와 안정성을 전임상 실험으로 검증 완료하며 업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성생활 패턴의 변화로 인해 젊은 가임기 여성에서 자궁경부암과 전암병변인 이형성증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가임력 보존 치료 방법으로는 수술적 자궁경부 부분절제술이 유일한데요. 이러한 수술적 치료는 출혈, 염증 등의 수술적 부작용뿐만 아니라 임신과 관련해서 난임이나 유산, 조산 등의 위험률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 끝에 선보인 질강 플라즈마 치료기기는 플라즈마 방전에 의한 활성종을 이용하여 자궁경부암 세포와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알려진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제거하는데요. 정상세포에서는 최소한의 독성을 야기하면서 자궁경부암과 자궁경부암의 원인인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선택적으로 억제할 수 있으며 비침습 치료이기 때문에 자궁경부의 해부학적 손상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또한 수술적 치료 후 재발 예방과 세포 변화가 없는 에이치피브이 감염 치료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자궁경부암 치료를 주목적으로 적용하고 있지만 이들의 질강 플라즈마 치료기는 복합성 요실금이나 질이완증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급성이나 만성, 세균성 및 바이러스, 칸디다 곰팡이로 인한 여성 감염 질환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연구를 이어나가는 중이다. 이처럼 저온 플라즈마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 이들은 플라즈마 기술을 확대 적용한 또 다른 제품들을 선보이며 호평받고 있다.
이외에도 저희가 개발한 손 플라즈마 치료기기는 플라즈마 방전에 의한 활성종이 항암 치료 환자에서 염증 대식세포를 억제하고 이를 통해 말초신경 손상의 예방 효과가 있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검증받은 치료기입니다. 항암유발 말초신경병증 치료에서 에프디에이 승인된 예방치료가 없는 상황에서 저희 손플라즈마 치료기기가 새로운 치료의 가능성을 지닌 것으로 많은 관계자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항암 유발 말초신경병증에 대한 통증 개선과 말초신경 보호를 구현하고 있지만 적용 질환을 더 확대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의 염증 조절과 통증 개선, 그리고 관절 변형을 예방하는 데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의료용 초음파, 탐침 소독 및 감염관리 시스템에 대한 기술을 보유함으로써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초음파 탐침 전용 소독기와 비접촉 탐침 커버 시험 장치를 선보였다.
또한 저희는 초음파 탐침 전용 소독기와 감염관리 시스템에 대한 기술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초음파 탐침 전용 소독기와 비접촉 탐침 커버 씌움 장치 모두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를 소독하여서 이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는 데 쓰이는 제품들입니다. 여기에 저희는 수술 중 전기소작 지혈술에 의한 열성 조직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비열성 활성종 기반의 플라즈마 복강경 수술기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의료진과 환자, 양측에 모두 도움이 되는 혁신적인 의료기술의 개발을 통해 인류 보건 증진에 기여한다는 경영 이념으로 세계 의료를 선도하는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다.
플라즈마가 가진 특성을 잘 활용한다면 유병장수하는 백 세 시대의 꿈을 빠르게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미래를 위해 앞서 실천하는 기업이 될 것이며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국내는 물론 해외의 환자들에게도 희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다양한 치료기기들을 꾸준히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의료 현장 기반의 미충족 의료 수요 해결을 위한 솔루션을 개발해가고 있는 이들 기업. 세계 탑 텐 수준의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으로 자리 잡아갈 날이 머지않아 보인다.
국가 간의 무역과 개인 간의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세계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해외 결제나 송금, 환전의 경우 다소 복잡하고 수수료에 대한 문제점이 줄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온 이곳, 새로운 금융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는 기존의 해외 송금, 결제 및 환전이 가지고 있었던 불편함을 해결하고자 신개념의 핀테크 플랫폼을 개발한 기업입니다. 다양한 통화를 더욱 손쉽게 관리할 수 있고 간편한 환전과 계좌이체와 같은 작업을 가능하게 하며 다양한 금융적인 편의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결제 서비스와 간편 송금 서비스를 지원하는 비투비 통합 금융업체인 이곳. 하나의 결제 모듈로 모든 결제가 가능하도록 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도모하고 외화 간, 국가 간 간편 송금을 지원해 빠른 송금과 빠른 환전을 지원하고 있다.
이곳에서 개발한 금융 플랫폼이 많은 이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편리함이 중요한 요즘 같은 시대에 꼭 필요한 서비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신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플랫폼은 한 개의 모듈로 전 세계로부터 결제를 받을 수 있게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기업과 국가만이 할 수 있었던 통화 스왑 거래를 저희 기업이 주체가 되어서 간편하고 빠르게 외환을 송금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신개념 핀테크 플랫폼은 다양한 통화를 한 번에 관리하고 간단하게 환전과 연락처 또는 계좌를 통해 해외 원화 송금이 가능합니다. 또한 해외 매장에서 이중 환전 수수료를 부담하는 일이 없도록 앱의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통해 바로 결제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거기에 모바일에서 바로 인보이스를 발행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에 있든 국외에 있든 이들의 플랫폼만 있으면 신속하고 간편하게 금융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것. 거기에 사용법 또한 쉽도록 설계되었다.
너무나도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어서 놀라운데요. 이 플랫폼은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 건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금융 플랫폼은 매우 직관적인 설계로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 앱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한 후에 결제 탭에서 바코드를 누르면 결제를 할 수 있는 바코드가 나와서 언제 어디서든 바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결제뿐만 아니라 이체도 가능한데요. 이체 화면에서 계좌번호와 금액만 입력하면 손쉽게 계좌 이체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는 환전 서비스도 제공하기 위해 통화 스왑 거래 시스템을 구현해 출시할 예정입니다.
금융과 관련된 플랫폼이다 보니 사용자들이 보안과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보안성은 어떤가요?
앱상에서 진행되는 서비스이다 보니 개인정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보안성을 많이들 궁금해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 플랫폼은 시스템 안정성과 보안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해킹 보안 출신 인력들이 규칙적으로 모의 해킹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망 분리를 통해 고객 정보는 다른 네트워크에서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암호화를 통해서 위변조나 유출을 원천 차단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금융 서비스 시대에 서막을 열고 있는 이곳. 이미 다양한 실적을 보유하며 보안 및 통합 솔루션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은 바 있다.
다양한 실적들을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업무들을 수행하셨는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기업은 소셜미디어 기업의 취약점과 패치에 대한 협력을 진행한 바 있으며 국내 K사, 국외 F사와도 취약점 분석 및 패치 협력을 진행했습니다.
실적들을 살펴보니 이곳만의 경쟁력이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는 타사의 서비스를 사용하며 겪었던 불편한 부분들을 개선하고 모두에게 더욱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꾸준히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저희 플랫폼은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엄격한 부정결제 방지 시스템을 통해 판매자에게도 안전하고 편리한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정착되어가는 세계화에 발맞춰 새로운 금융 핀테크 기술을 선보이고 있는 이들 기업. 도전과 실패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습득되는 기술로 머지않아 금융시장에 새로운 판을 짜는 강소기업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저희는 세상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상생하는 경영 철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상생을 통해 세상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 저희가 가진 목표입니다. 구매자, 판매자, 수요자, 공급자 모두에게 편리하고 안전하면서 빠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지금의 기술과 경험을 기반으로 미래 금융산업을 선도해 나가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해외 송금과 환전, 결제에 대한 요구를 해결한 이들의 핀테크 기술. 앞으로 더 많은 국내외 사람들이 사용하며 모두의 금융 플랫폼이 되길 응원해본다.
산업의 첨단화, 제품의 고성능화가 필수가 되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많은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복합 소재입니다. 복합 소재는 한 가지 소재가 아닌 여러 가지 소재를 복합해서 각 소재별 장점만을 극대화한 것을 제품 성능에 녹여내는 건데요. 오늘은 이러한 복합 소재에 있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앞서가는 기업을 만나봅니다.
경북 칠곡의 본사를 그리고 대구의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저희 기업은 복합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오픈소스 기반의 캐드, 캠, 프로그램, 설계 및 컴퓨터 시뮬레이션, 용역과 각종 선형 해석, 기계가공을 기반으로 복합소재 및 전문 장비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업부설연구소, 벤처기업, 이천이십 년 경북 청년창업사관학교 최우수로 인정받으며 보다 나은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신동우 대표는 경북 하이브리드 부품연구원, 한국염색기술연구원에서 구조해석 팀장으로 설계와 씨에이 분야에서 몸담아오며 남다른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 또한 이들 기업은 직원 모두가 기계 가공과 개발, 설계 분야에서 굵직굵직한 프로젝트를 진행한 바 있는 전문 베테랑 연구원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곳에서 개발한 복합 소재에 대해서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떤 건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선보이는 복합소재는 섬유 강화 복합소재입니다. 탄소섬유, 유일섬유, 아라미드 섬유에 에폭시 수지를 혼합한 소재를 전산해석으로 디지털 물성화하여 고객이 요구하는 최적의 소재를 개발 납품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복합 소재의 개발 및 제작을 기반으로 이 기존과는 다른 원심 분리기를 선보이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기존 원심 분리기는 어떤 한계가 있었을까요?
원심 분리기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의료품 제조를 위한 활용률이 높아지고 또 판매도 증가하면서 가격과 기술 경쟁력의 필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생산 공정의 세라믹 분리에도 사용되고 있으나 중량이 늘어나면서 기존의 원심 분리기는 밸런스가 무너지기 쉬웠습니다. 또 원심 분리기 회전체는 약 팔십 킬로그램까지 올라갈 수 있어 반도체 공정에 적합하되 가볍고 저렴한 원심 분리기 회전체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문제의식에서 시작된 이들의 원심 분리기에 대한 연구, 원심 분리기 회전체의 진동과 구조, 유동 해석을 통해 최적의 설계 진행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다.
이곳의 원심 분리기 제품, 기존과 차별화된 점은 어떤 걸까요?
저희 원심 분리기는 자동차용 프로펠러 샤프트의 생산기술과 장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Braiding 성형법을 적용하여 가격 경쟁력에서 월등히 우수하며 나아가 제품에 대한 성능 역시 더 향상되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체 인력을 통한 설계를 진행해 보다 신속하되 정확한 그리고 빠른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이 밖에도 이들이 개발한 원심 분리기는 기존의 제품과 비교해 다방면에서 다른 차별화되는 점들을 보이고 있다.
저희 원심분리기는 로터 다이나믹 분석을 통한 공진 회피라는 점에서 또 씨에프알피 소재를 적용해 제작하고 있어 구조적 강건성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그리고 무게를 십오 킬로그램까지 줄였다는 점에서 차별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내부 braid 형상 설계를 위해서 유동 해석을 진행했으며 알티엠 공정을 통해 씨에프알피 튜브 성형으로 제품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이곳에서는 고효율, 고품질의 원심 분리기 이외에도 원심 분리기와 관련된 다양한 소재와 제품에 대한 개발을 이어나가고 있다.
현재 저희 기업은 기존에 수동화되어 있는 tubular 방식의 원심분리기를 자동화 장치로 개발하여 세계 시장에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지속적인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곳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복합 소재 기술을 활용한 전기 자동차용 언더커버를 개발, 생산해 납품 준비 중에 있다. 그리고 자전거 프레임, 드론 프레임 등 씨에프알피 복합 소재 기반의 부품, 복합 소재 시제품 및 시험기기, 복합 소재를 활용한 교체형 면도기 등을 자체 생산 중에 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한데요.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 기업은 복합소재 기술을 통해 대한민국 산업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복합소재에 대한 컴퓨터 시뮬레이션 기술을 기반으로 디지털 material에 대한 에이아이, 빅데이터, 물리엔진, 메타버스 분야로 사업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쓰임새가 더 다양해질 복합 소재. 이들은 이 분야의 수준을 세계 일 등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시도를 계속해 나갈 것이며 디지털 소재 기업으로서 글로벌 시장에서 그 이름을 널리 알려나갈 것이다.